안녕하세요. 리드런의 독서 감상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한 달 전 아리랑 1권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벌써 5권의 이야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며 남은 시간도 꾸준히 잘 진행하여 12권의 이야기가 모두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아리랑 5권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시대 배경, 소설의 줄거리, 낭독자의 감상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별도의 자막은 없으니 라디오처럼 편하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리랑 5권의 시대적 배경은 1915년 전후로 보여집니다. 이 시기 시대 배경 중 소설 속 내용과 연관된 내용은 역시 1910년부터 진행되었던 토지조사 사업에 대한 부분과 1915년 경복궁에서 열린 조선물산공진회, 그리고 만주 독립군들 사이에 퍼진 대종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토지조사 사업에 대한 부분은 앞선 이야기에서 많이 다뤘기 때문에 오늘은 조선물산공진회와 조선총독부 청사, 그리고 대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시대 배경으로 말씀드린 뒤 소설의 줄거리로 넘어가겠습니다. 1915년 9월부터 10월까지 경복궁에서는 조선물산공진회가 열렸습니다. 이는 일제가 한국을 강제로 병합한 이후 병합의 정당성을 합리화하고 조선의 진보와 발전을 한국민에게 전시하려는 의도에서 시정 5주년을 기념한다는 명분으로 개최되었습니다. 구한말 이래 일제는 우리나라에 철도, 도로, 전기 등의 인프라를 구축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는 자신들의 대륙 진출을 위한 발판을 다지는 것이었으며 강제 병합 이후 더욱 가속화되었습니다. 1911년 압록강 철교가 완공되었고 1914년 호남선, 경원선이 개통되었습니다. 도로 건설도 곳곳에서 진행되었는데 1908년 전주와 군산을 잇는 전군도로의 개통을 시작으로 서울과 부산, 서울과 강릉 등의 기간도로와 항구와 내륙도시, 농업 생산지를 잇는 도로들이 잇따라 건설되었습니다. 이런 철도와 도로 건설에는 군사적 측면이 제일 우선으로 고려되었습니다. 이렇게 새로 난 길을 신작로라고 불렀는데 이런 신작로를 따라 새로운 도시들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들이 조선인들에겐 적잖이 충격이었고 총독부는 이런 변화들을 한데 모아 총독부 통치의 성과를 선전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열린 것이 바로 조선물산공진회입니다.
공진회는 경복궁에서 열렸습니다. 전시를 목적으로 경복궁 내의 건물을 헐고 그 자리에 각종 전시관을 마련했습니다. 병합 이후 새로 생긴 철도, 신작로, 신식학교 등이 모형으로 전시되었고 각 분야의 주요 상품들이 전시되었습니다. 51일간 약 100만여 명의 사람들이 다녀갔고 공진회가 끝난 다음 해인 1916년부터는 경복궁 앞에 흥례문을 밀어버리고 조선총독부 신청사를 건립하기 시작합니다. 초대 총독인 데라우치가 총독부의 신청사 위치를 경복궁 앞으로 고집했다고 하는데 이는 다분히 모욕적인 위치 선정이었습니다. 조선의 궁궐인 경복궁을 훼손하다 못해 그 궁궐의 정면을 막아서고 고압적인 총독부 청사를 세운 것은 일본이 한반도의 통치자라는 의식을 심어주는 효과를 노린 것이었습니다. 이후 1926년 조선 총독부 신청사가 완공되었고 총독부는 남산에서 내려와 신청사로 이전하게 됩니다. 사실 총독부는 1910년 한일 합병된 이후 일제가 우리나라를 지배하기 위해 새롭게 만든 통치기구였습니다. 새로 만들었지만 전신인 통감부가 사용했던 남산에 위치한 건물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의열단의 김익상 의사가 폭탄을 던진 총독부는 남산에 위치한 이 총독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역사에서 조선 총독부를 말할 때는 두 곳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는 1907년 통감부 청사로 건립되어 1910년 국권 피탈 이후 1926년까지 조선 총독부로 사용되었던 남산에 위치한 총독부 건물입니다. 이는 한국전쟁 때 폭격으로 소실되었고 전쟁 이후 남산 총독부 자리는 KBS 방송국 사옥과 독재정권 시절 안기부 건물로 변경되다가 1999년부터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1926년 경복궁에 건립된 총독부 신청사로서 남산에 있던 총독부가 이쪽으로 이전된 것입니다. 이는 광복 이후 정부 청사와 국회의사당으로 활용되었고 이후 국립중앙박물관으로 활용되다가 1995년 김영삼 정부 때 일제 잔재청산을 이유로 철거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룰 역사적 배경은 바로 대종교입니다. 대종교는 우리 민족의 기원인 단군을 섬기는 종교입니다. 아리랑에서 뜬금없이 대종교를 이야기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송수익 대장이 만주로 건너가 대종교 일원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당시 만주 일대에서 활약했던 수많은 독립군들은 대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대종교는 나철에 의해 1909년에 창시되었습니다. 이후 경성, 동관도, 상하이, 연해주에 각각 대종교 본사를 설치했고 나라를 잃은 많은 해외 동포들을 대종교로 포섭했습니다. 자연스럽게 대종교는 해외에서 독립운동을 이끌어가는 하나의 중심축이 되었고 총본사를 백두산 아래에 두고 많은 애국지사들을 길러냈습니다. 청산리 전투를 주도한 서일, 김좌진과 신채호, 박은식, 김규식, 이회영 등 수많은 애국지사들이 대종교의 토양 위에 커나갔습니다. 여기까지가 아리랑 5권의 역사적 배경인 1915년 언저리의 상황입니다. 지금부터는 소설의 줄거리로 넘어가겠습니다. 만주 통화현에 정착한 송수익과 그의 부대원들은 낮에는 농민으로 밤에는 독립군으로 생활을 시작합니다. 당시는 땅을 잃은 조선인들이 만주로 계속 넘어오는 상황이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이 나타나면 금세 포위당했고 무장자치대가 먼저 조사를 한 뒤 밀정이 아니라고 판단한 뒤에야 마을에 합류할 수 있었습니다. 송수익은 최근 자신들이 경작한 땅의 주인이 나타나 소작료를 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던 황무지 벌판을 쓸만한 농토로 만들고 첫 수확을 거두니 그제사 땅의 주인인 중국인이 갑자기 나타나 소작료를 내라고 하는 일이 여기저기서 자주 벌어졌습니다. 동포들이 만주 땅에 안착하면서 독립투쟁을 본격적으로 전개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생기는 반면에 동포들 거의 전부가 중국 지주들의 소작인 노릇을 해야 한다는 사실에 송수익은 서글퍼졌습니다. 송수익은 방대근과 함께 대종교 제사와 새로운 경작지 등을 둘러보기 위해 백두산으로 떠났습니다. 송수익이 잠시 자리를 비운 만주에 공허스님이 나타납니다. 그간 비밀 결사를 통해 마련한 두둑한 군자금을 전달하기 위해 만주까지 온 공허스님은 여러 길목에서 수색을 당하기도 했지만 잘 넘기고 결국 통화현에 무사히 도착합니다. 지삼출에게 만주 사정을 들은 공허는 군자금을 전달하고 박은식, 신채호 선생님이 쓰신 여러 책들을 받아 발앙에 놓고 다시 국내로 들어갑니다. 한편 감골댁의 막내 아들 방대근은 신흥무관학교를 졸업합니다. 방대근이 입학한 모습은 졸업식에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잠깐 등장합니다. 감골댁은 무관학교를 장교로 당당히 졸업한 아들이 대견하기도 하지만 이제 곧 독립군으로 활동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에 마냥 좋아할 수만은 없습니다.
남편을 동학농민운동으로 잃었고 큰아들 방영근을 일본에 속아 돈 20원에 하와이로 보냈는데 이제 막내 아들 대근이마저 독립군으로 보내야 하는 상황이 대견하면서도 서글퍼집니다. 송수익과 지삼출, 감골댁의 식구들은 신흥무관학교의 졸업식에 참석하여 방대근을 축하해주고 거기서 대근이의 친구들과 얘기도 나눕니다. 그들의 이름은 윤주협, 김시국, 권혁도, 노병갑으로 만주에서 새로 독립군으로 태어나는 샛별들이었습니다. 송수익과 지삼출 등 1세대 민족운동 독립세력들이 한 발짝 물러난 곳을 이제 방대근과 그의 친구들이 채워나가는 모양새입니다. 이렇게 소설 아리랑에서는 조금씩 활동의 중심축이 젊은 층으로 이동해 가고 있었습니다. 만주에서 새로운 중심축으로 떠오르는 사람이 방대근이라면 국내에서는 송수익의 장남 송중원이 있습니다. 송수익의 아들 송중원은 전주에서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신세호 딸 하엽이와 결혼을 했고 떨어져 지내며 공부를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학교 선배 이광민과 학교 내에서 독립을 염원하는 찬가를 지어 부르는 동아리 활동을 해나갔고 송수익의 아들이라는 이유로 학생 주임의 관심을 받고 있는 학생입니다. 송중원과 그의 선배 이광민은 아리랑 뒤편에서 일본 유학길에 함께 오르고 이후 청년 독립운동을 이어가는 캐릭터로 나옵니다. 한편 만주에서 여러 역사책들을 발앙해 넣어 국내로 돌아온 공원은 그 길로 여러 뜻 있는 양반들을 찾아갑니다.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바로 신세호의 집입니다. 둘의 대화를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아리랑 5권 234페이지의 인용문입니다. 요것이 이번 걸음에 챙겨온 책들 중에 하나요. 송 장군님이 특히 신 선생님께 일독을 권하신 책이구만요. 헌디 아주 애로운 부탁을 드려야겠는디 어쩌실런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책들을 산지 사방에 널리 펼쳐야 되겠는디 외놈들 감시가 심해 많이 갖고 들어올 수가 없는 처지 아닌게라. 요 한 권을 널리 펼치는 방도야 딱 한 가지, 필사본을 만드는 것뿐인디요. 어떻게 신 선생님께서 도와주실 수가 있을란가요? 만주를 다녀온 공호가 책 한 권을 내놓고 몹시 어려워하며 꺼낸 말이었다. 그래야지요. 허고 말고요. 신세호는 흔쾌하게 대답했다. 그리고 종이에 쌓인 책을 풀어보았다. 책의 제목은 신한독립사였다. 만주서 이런 책도 만드는구만요. 이런 책을 누가 짓고 어디서 만드는가요? 신세호는 책장을 조심스럽게 넘기며 물었다. 그 제목과 함께 손끝에서 전율이 일어나는 것을 느끼고 있었다. 야, 신채호, 박은식 같은 여러 지사들이 짓고 대종교서 비용을 낸다더만요. 대종교에서 낸 비용이야 다 만주서 고생하는 동포들이 한 푼 두 푼 낸 돈들이 못하진 것이제라.
그날 이후로 신세호는 밤마다 책을 베끼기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었다. 한 글자 한 글자를 또박또박 써 내려가며 정성을 다했다. 그 필사본으로 학교에서 가르치지 못하고 있는 조선의 역사를 젊은이들에게 가르치게 된다는 것이었다. 총독부가 모든 학교에서 조선의 역사를 일체 가르치지 못하게 강압하고 일본말을 국어라 해서 조선말보다 2배 이상 교육시킨 지는 이미 5년이 넘은 일이었다. 그 까닭은 어디에 있는가? 그건 두말할 것 없이 조선 사람으로서의 넋을 말살하여 독립의지를 갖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다. 모든 조선 사람의 얼을 빼버리고 그 대신 일본 것들을 주입시켜 저희들에게 순종하는 종을 만들려고 하고 있었다. 총독부는 겉으로는 총칼을 휘둘러 조선 사람들을 위협하고 속으로는 교육을 통해서 조선의 정신을 말살시켜 나가고 있었던 것이다. 이렇게 공원은 신세호를 시작으로 뜻을 같이 하는 양반들을 찾아가 필사를 부탁한 뒤 새벽녘쯤 홍씨 부인의 집을 찾아갑니다. 홍씨 부인과 하룻밤을 보낸 공원은 홍씨에게서 스님의 아이를 잉태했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아이는 알아서 키울 테니 스님은 지금처럼 마음 쓰지 말고 큰일을 위하라는 홍씨 부인의 말에 공원은 모든 것을 버리고 홍씨 부인 옆에서 살고 싶다는 강한 충동을 느낍니다. 이제 악당들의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백종두는 바다 가까운 갈대밭에 둑을 쌓아 논을 만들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건 총독부 소유의 국유지이나 당장 곡식이 생산되는 농토가 아니니 총독부에서도 별로 신경 쓰지 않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엄밀히 따지면 국유지였고 그런 국유지를 죽산면장의 힘을 이용해 자신의 땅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시모토가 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시모토에게 백종두는 자신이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지 스스로 땅 욕심을 내면 안 되는 사람이었지요. 하시모토는 백종두가 총독부 소유의 국유지를 넘보고 있다는 말을 조금 더 과장해서 군산부청 스지무라에게 말을 했고 스지무라는 단박에 백종두의 면장 해임을 결정해버립니다. 말 그대로 하루살이 인생이지요. 백종두는 면직 소식을 듣고 하시모토와 스지무라를 찾아가 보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관직에서 물러나게 된 백종두는 그의 아들 백남일과 함께 정미소 등으로 부를 축적하려고 하지만 관직에 대한 미련을 버리기 어렵습니다. 그때 백종두가 생각해낸 것이 바로 일본인과 조선인을 친화시키는 데 앞장서는 단체를 만들고 자신이 회장 자리에 앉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호남 친화회였고 그 총회에 군산부윤과 스지무라가 참석할 정도로 백종두는 호남 친화회의 회장으로 다시 화려하게 부활하였습니다.
한편 손판석의 도움으로 군산부두 창고에서 창고쓰리를 하는 보름이, 그런 보름이를 보고 한눈에 반한 남자가 있었으니 예전에 수국이를 보고 반해 쫓아다녔던 서무룡입니다. 서무룡은 보름이를 보는 순간 수국이와는 또 다른 감정에 빠졌고 손판석에게 가서 보름이와 중매를 놔달라고 떼를 씁니다. 그때마다 손판석은 총각이 과부하고 그것도 연상하고 혼사를 하는 게 말이 되냐고 피하지만 서무룡은 보름이의 아들 삼봉이에게 과자를 사주고 고기를 떠서 보름이 집에 갖다 주는 등 적극적인 구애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서무룡만 보름이에게 접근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부두를 순찰하던 장칠문 역시 창고쓰리를 하고 있는 보름이의 미모에 반해 그녀에게 음흉하게 접근합니다. 어느 날 속옷에 쌀을 매달아 창고에서 나오는 보름이를 장칠문이 불쑥 조사하게 됩니다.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장칠문은 손판석까지 일을 못하게 하고 징역을 살게 하겠다고 윽박지르고 보름이는 이것을 계기로 장칠문에게 약점이 잡혀 그의 첩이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장칠문의 형사계장 세키야는 장칠문과 함께 가는 보름이를 보고 자신의 첩으로 삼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계략을 짜내 장칠문을 장수지역으로 멀리 보내버리려고 하나 눈치 빠른 장칠문이 세키야가 보름이를 원한다는 것을 알고 보름이를 그놈에게 바칩니다. 보름이가 물건도 아닌데 이리저리 바쳐지는 게 참 기구한 인생을 산다 싶었습니다. 보름이는 아들 삼봉이가 있는 상태에서 장칠문의 첩으로 다시 장칠문의 상사인 형사계장 세이카의 첩으로 옮겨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사실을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는 사내가 있었으니 바로 서무룡입니다. 서무룡은 자신의 힘을 키워 반드시 보름이를 찾아오겠다고 마음먹고 군산부두에서 주먹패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어찌 보면 보름이에 대한 마음은 서무룡이 가장 순수하지 않았나 생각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서무룡의 움직임을 파악한 그의 뒷배 양치성은 서무룡을 불러 유도 일단과 싸움을 해서 이기면 주먹패를 이끄는 것을 뒤에서 도와주겠다고 얘기합니다. 서무룡은 단번에 싸움을 이기고 이때부터 양치성의 비호 아래 서무룡은 군산부두에서 제일 큰 주먹패를 이끄는 두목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양치성은 전편에서 사형당할 서무룡을 살려준 뒤 그를 정복군으로 이용하고 있는 일본의 밀정입니다. 자신의 직속 상관인 우체국장 하야가와로부터 송수익의 생사 여부를 확인하라는 밀명을 받았고 이에 송수익과 신세호 집안의 혼사를 방해하는 것은 물론 이후 송수익을 잡기 위해 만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 부분은 다음 편에서 전개될 것 같습니다.
이제 조선물산공진회 이야기를 끝으로 아리랑 5권의 줄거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1915년 경성에서는 조선물산공진회가 진행됩니다. 죽산면의 만석군 정재규도 서울에서 공부하는 막내 동생 정도규의 안내로 공진회에 구경 갔고, 요시다와 그의 부하 이동만도 모두 물산공진회를 구경 가기 위해 경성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정재규와 정도규의 대화를 보고 가겠습니다. 아리랑 5권 229페이지입니다. 우리 조선 사람들이 귀경을 좋아하기는 좋아하는 사람들이다. 어찌 이리 사람들이 많이 몰렸을끄나? 이것이 다 잘못 생각하고 저지르는 추태들이지요. 추태라니 무슨 소리다냐? 추태지요. 이 공진회가 뭡니까? 총독부 시정 5주년 기념으로 열리는 것 아닙니까? 그건 다시 말해 외놈들이 조선을 5년 동안 다스린 것을 자축하려고 벌인 잔치란 말입니다. 그런 잔치에 조선 사람들은 아무 생각 없이 그저 구경거리 생겼다고 이렇게 몰려드니 총독부에서나 다른 외놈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무서워하고 어려워하겠어요? 아니면 무시하고 깔보겠어요? 그 말 듣고 본게 그러시. 경복궁 동쪽 빈터에 마련된 물산공진회는 일본의 온갖 신식 물건들이 조선의 농공수산물들을 압도하고 있었습니다. 가지가지 일본 물건들 중 특히 조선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것은 바로 검정 고무신이었습니다. 정재규는 구경을 마치면서 경복궁 궁궐과 공진회를 같이 구경하니 좋다고 얘기했고, 동생 정도규는 마지막 궁궐 구경이 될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위의 역사적 배경에서 말씀드린 경복궁 내의 조선 총독부 건립을 말하는 것입니다. 일제는 공진회가 열린 다음해, 즉 1916년 경복궁 내 조선 총독부 청사의 착공을 시작했고, 1926년 청사가 완공되어 남산에서 경복궁 조선총독부로 이전했습니다. 여기까지 소설 아리랑 5권의 전체 줄거리를 살펴보았습니다. 5권은 전체적으로 방대근, 송중원 등 새로운 청년 독립 세력들을 등장시켜준 장이었습니다. 그 전부터 조금씩 등장하긴 했지만 아직 여물지 못했던 인물들을 5권에서 비로소 하나의 독립운동가의 캐릭터로 만들어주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후의 책들에는 이들과 이들의 젊은 동료들의 이야기가 점점 비중을 차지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보름이의 기구한 인생이 가슴 아팠고 그럴수록 군산부도의 악당들이 더욱 사악하게 느껴졌습니다. 양치성은 밀정답게 여전히 조금은 신비스러운 분위기를 갖고 있었고 언제쯤 송수익을 잡으러 만주로 가게 될지 궁금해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양치성이라는 캐릭터가 더 세져야 소설이 더 재밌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더욱 지켜볼 부분입니다. 이상으로 아리랑 5권의 리뷰를 모두 마칩니다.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